우리 그냥 좋은 친구로 남자. 이거 진짜 개풀 뜯어먹는 소리지.
뭘까요? 이유가 여자가 친구로 남자는 심리.
친구로 지내자는 말? 이거 솔직히 말하면 나 갖긴 싫고 남 주긴 아까운 거지. 못된 거지.
맞아.
이게 상대가 나한테 고백을 해왔는데 내가 그걸 거절하면서 미안해, 우리 그냥 친구로 지내자. 내지는 헤어지면서 우리 그냥 좋은 친구로 남자. 이거 진짜 개풀 뜯어먹는 소리지.
이게 좀 약간 슬픈 말이긴 한데 너를 잃고 싶진 않아. 근데 너랑 사귀고 싶지도 않아.
네가 좋은 사람인 건 알지만 남자는 아니야. 그런데 나한테 내가 너한테 느꼈던 그런 고마움들, 네가 나한테 베풀었던 친절이나 호의는 계속 해줬으면 좋겠어.
근데 이거 진짜 남자 입장에서는 희망 고문이나 다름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말 하는 여자들은 걸르세요.
영상 끝났네요.
나빠. <laughs> 그렇잖아. 그냥 그 사람이 나한테 해주는 고마운 행동들은 계속했으면 좋겠지만 내가 너한테 뭔가를 해주고 싶진 않아.
맞아.
나한테 뭐 친구 이상을 기대하지 마. 근데 너는 지금까지 했던 걸 그대로 나한테 해줘. 이게 깔린 것 같아요.
만약에 지금까지 해주던 그런 호의를 안 보여주면 왜 요즘에는 그렇게 안 해주냐고 이렇게 나오면 그건 진짜 너 나쁜 여자.
음.
<laughs> 그래서
그 여자가 남자한테 친구로 남자, 친구로 지내자. 이거는 진짜 그거 같아요. 네가 나한테 보여줬던 마음들은 좋아. 근데 난 너한테 그런 마음은 안 생겨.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도 그 친구로라도 안 남아야 하는 것 같아요.
잔인하다.
반대로 이제 남자가 헤어짐을 고했을 때는 여자가 그냥 옆에 있고 싶어서 친구로 지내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라도 옆에 있고 싶은 마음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헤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마음이 아직 남아있고 미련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닐까?
그렇게 남아있다 보면 남자의 마음이 돌아올 거라는 어리석은 믿음 때문에 그럴 건데, 그때도 여자분 안 그랬으면 좋겠다. 혹시 친구로 남자, 뭐 우리 다시 친구로 지내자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남자한테? 나도 없어.
없지. 솔직히 마주치기도 싫잖아요.
전 남친이랑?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안 마주쳤으면 싶잖아요.
그치? 근데 이게 그런 사이도 있잖아.
만나서도 안 되고.
동호회라든지 뭐 사내연애였다든지 CC라든지 이렇게 뭐 계속 만나야만 하는 사이라면 그때 친구로 지내자는 말은 좀 다를 것 같아. 남들이 눈치 보거나 신경 쓰지 않게 우리 어색해지지 말자, 어색함을 티내지 말자 정도? 그냥 인사도 하고 안부도 하고 전처럼은 아니지만 그냥 그 사회 구성원 같은 그 구성원으로 지낼 때 지장을 받지 않게 뭐 일이나 공부나 학업에 서로 지장을 주지 말자. 그 정도의 선은 지키자 이런 느낌일 것 같아. 그게 그런 말 있잖아. 친구가 연인이 될 순 있어도 연인이 친구가 될 순 없다고. 난 그 말 믿어요. 그 말 맞는 것 같아. 믿어요가 아니라 그 말 맞는 것 같아.
혹시 예외의 경우가 있을까요?
나 예외는 계속 마주쳐야 하는 사이에 사귀다 헤어졌을 때 말고는 그때 친구로 지내보자는 말은 정말 친구가 아니라 진짜 어색해지지 말자 정도인 것 같고 그거 말고는 없을 것 같아. 계속 마주쳐야 하는 상황이라면
솔로몬이다.
서로 외면하기가 힘든 상황이잖아. 주변 사람들도 눈치 보일 거고 그게 싫어서 그러니까 나는 나라면 그럴 것 같아. 우리 그냥 뭐 그때 친구로 지내자는 말은 안 하고 그냥
맞아, 남자 입장에서도 사실 고백을 하려고 마음 먹었을 때 뭐 아니면 도잖아요. 얘랑 사귀게 되던지 아니면 다시는 안 볼 생각으로 고백을 할 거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여자 쪽에서 그렇게 나오면은
그러니까 각오를 하고 내가 얘랑 무엇도 아닌 사이가 될 수 있다는 각오를 하고 그때 고백을 해야 될 것 같아. 친구한테 고백을 한다면.
그러니까 그 여자가 친구로 지내자라는 그 말에 의미를 많이 안 부여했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 대답으로 친구, 그러니까 내가 친구 사이에 고백을 했는데 그 여자가 친구로 지내자 이렇게 말을 한다면,
그냥 거절인 거야.
음. 그리고 그 여자랑 놀지 마요.
그냥 남자로 안 보인다는 말이니까 거절의 또 다른 말이겠네요. 그렇네요. 남녀 간의 친구라는 게.
아, 그리고 사귀던 사이에 친구가 되는 건 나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안 될 것 같아. 그냥 헤어지면 끝.
안 될 것 같네요. 끝!
고백했는데 친구로 지내자 해도 끝.
끝!
영상도 끝.